처치했습니다.
하늘은 언제나 널 지켜.
근데 롤 이상한 게 bottom 라인전 이기면 top 지고 bottom 지면 top이 이기죠?
그러니까 정글 개입 때문에 이제 보통 그렇게 되는 건데 뭐 아니라면 그냥 뭐 망게임인 거죠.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좆됐다 그냥.
천국은 내 안에 살아있어.
와, 다행이다. 한 명밖에 안 죽어서. 와, 그냥 세트 다 맞고 더블유 쓰는 거 어이없네?
둘, 심판을 피할 순 없지.
아, 걸렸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Q 점멸!
천국의 문을 부순 건 인간이었어.
와, 씨엠올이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이왕 온 김에 싹 청소 좀 해볼까? 태어날 땐 모두가 선했는데 왜 이 지경이 됐는지는 하느님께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예? 너는 왜 쓸데없이 점멸을 빼냐?
좀 해줘.
제거 좀 합시다.
샅샅이. 하늘은 언제나 널 지켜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게이득. 너 점멸 있냐, 설마? 아, 아, 밀 수도 없고! 이거 어떡하라고, 어? 나 너무 속상해, 진짜. 아, 궁극기 있었으면 궁극기 그냥 쓰지 말걸.
화사한 발로 이 터부를 평정해주지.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의 빛이여.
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빠른 손실과 구원의
아, 씨엠을, 슈.
천국은 내 안에 살아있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결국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별은 정말 아름다워.
아니 무슨 일이야? 아니 전령 쓴 것도 아닌데 베인으로 top에 다섯 칸이 다 밀렸는데? 큰일 났네 이거. 근데 이거 상대 조합이 되게 독사 마렵긴 하다. 세트, 오리아나, 룰루까지 완전 독사 마렵긴 한데.
적을 처치.
그것까지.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생기를 체험하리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드디어 천사가
제압되었습니다.
뭐 빠지? 아이고, 게임이 되려나?
이 인간 종족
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늘은 언제나 날 지켜.
제압되었습니다.
하, 진짜 정신이 없다 뭔가 게임이. 리신이 독사 가려고 하나?
이 서부를 평정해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보다 빠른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진짜 미치게 잘 싸웠다 우리 팀. 그래도 또 우리 팀 한타를 좀 야무지게 하는데?
적을 처
저랑 구인수 가도 돼요. 마최 너프가 일 코라 가지 말라고 한 거여서 지금 가도 되긴 해요. 근데 제가 그냥 상대 조합이 철갑보다는 돌풍이 좋아 보여서 돌풍 같고 마체도 딱히 필요 없을 것 같아서 루난 트리 간 겁니다.
다른 탈출과 구원의 지름길이지.
상관없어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게 더 센 것 같긴 해요. 그냥 루난 인피. 다 떴다.
손잡이들의 시대에
개세다 진짜.
독수리가 딱 좋은
아씨 너무 대충 썼다.
천국은
중입니다.
악마들이 넘쳐나는 걸 적어도 걸 항상 정리하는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블 킬.
아씨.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쉽다. 돌풍 가서 세트 이스킬이나 궁각 피하고 오리아나 궁 피하고 그렇게 하면 오, 괜찮아요. 우가지. 근데 사코는 조금 애매하네. 원래라면 세트가 이제 탱탱 올리면 도미닉 가야 되는데 상대 세트가 탱탱도 안 올려서 되게 애매하네. 그냥 유령매 가죠? 그리고 징크스가 진짜 애쉬 밥이거든요. 그냥 여기서 까불면 그냥 바로 죽여도 돼요. 돌풍 있으면 징크스 잡기가 굉장히 쉬워요.
천국은 내 안에 살아있어.
우리 친구는? 뭐야. 아니 이걸, 이걸 참아? 수순사가 더 무난하긴 한데 비에프에 초시계가 안 나와서 그냥 이렇게 갔어요. 저 약간 돈 깔끔하게 쓰는 거 좋아해서.
인간이 결국은 심판을 피할 순 없지.
아, 저걸 다 못 잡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오리아나 좀 빡세.
오늘은 아, 인간의 손으로 보는
그러니까 이런 한타에서 딱 초시계 쓰고 수천사 사면 딱이긴 했는데, 근데 오리아나 좀 센데?
보시죠.
마체가 조금 그리울 것 같기도 하고.
인간인데 아니 잡아넣었는데도 끝이 없네.
밀까? 근데 이거 육백 원이거든. 이거 육백 원을 어떻게 참아? 물론 나눠 먹으면 이제 육백 원이 아니긴 하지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긴 정말
아, 야, 약간 좆된 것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꾸 세트가 날아오다 죽는데? 이거 하고 빠지면 궁극기.
말했어.
근데 얘가 맞았네? 그럼 얘라도 잡지 뭐. 야, 그걸 니가! 아니야, 먹어. 이겼으면 됐다. 나이스.
썰 중입니다.
애쉬 오랜만에 했는데 진짜 야무지게 했네. 이거 그냥 브라움 하길래 애쉬 브라움 좋아서 애쉬 한 건데 다행이네.
파괴했습니다.
아, 나이스. 이걸 이기네.
소환사
그래도 브라움이 좀 야무지게 해줬다. 원래 원딜이 이래야 되는데 사실 이런 게임이 잘 안 나오긴 해요. <laughs> 애쉬로 딜량 일 등 캐리. 이씨.
On my mind, so say it with hope and you were sure I couldn't agree that we were meant to be, but.